오늘 매입한 차를 소개시켜 드려볼까 하는데 벤츠 지바겐입니다. 지바겐 350 디젤 모델인데요. 네, 바로 이 차량입니다. 흰색 모델의 G350 블루텍 모델입니다. 앞쪽, 뒤쪽 G63 범퍼가 장착이 돼 있고, 제 기억상으로 13년 이후 흰색 모델만 이렇게 진짜 오리지널 백색이고요. 그 이전 모델은 약간 누런 진주, 어두운 진주색에 가까운 누런 흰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지바겐 디젤은 매입하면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가성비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지바겐의 최대의 단점인 연비까지 보완이 되면서 멋스러운 감성까지 놓치지 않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body kit은 물론이고 63 휠에 깍두기 타이어가, MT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. 앞뒤로 폼 미쳤죠?
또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 실내, 이야, 너무 이쁘죠?
네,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. 칙칙한 검정 시트를 이렇게 화사하고 세련된 아이보리 컬러로 전체 커스텀을 해 놓았습니다.
또 벨트도 6천만 원대, 6천만 원대 중반.
네, 아무쪼록 연비와 지바겐의 감성까지 겸비한 이 지바겐 차량을 6천만 원대에 만나볼 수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.
매입하는 입장에서도 사실 이런 게 없으면, 다른 차량보다 매입하는 입장에서도 이런 거를 보고 매입을 하는 겁니다.
뭐라고 계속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죠.
같은 G350이어도 이렇게 또 플러스 요인이 있는 차들만.
아주 귀엽습니다. 깨끗하게 상품화를 마치고 새 단장하여 단정한 모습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